그러니까 일단 대기를 했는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안 내려오셔서 이상해서 올라왔어요. 처음에는 그냥 잠드신 줄 알고 사장님하고 몇 번 불렀는데 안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가까이 가보니까
그래가 바로 신고했습니까?
그럼요, 보자마자 바로 신고했습니다.
그 최근에는 좀 어땠습니까? 뭐 평소와 다르다든가 가슴에 통증이 있다든가 뭐 그런 어, 이상 징후 같은 거는 없었습니까?
최근에 서울시장이랑 연관돼서 기사 나오는 것도 그렇고 리조트 사망사고 때문에 좀 많이 심란해 하셨던 것 같아요. 회사 주가도 자꾸 떨어지고. 그래도 건강하셨는데.
아이고야, 이 뉴스에서나 보던 사람을 이렇게 보네. 회사 주가 떡락해서 심근경.